20년 10월 6일 화요일 저녁 8시 15분 불끈봉 공부 시간입니다. 먼저 불끈봉 밴드를 처음 보시는 분은요, 이 검색란에 불끈봉이라고 검색하셔가지고요, 실명으로 수락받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오늘 우리 밴드에 올려놓은 글을 보면서 잠깐 공부하도록 하는데요. 가끔 여기 가입해가지고 들어오신 분 중에 이름을 실명에서 닉으로 이렇게 바꾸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런 분들 제가 이렇게 서칭하다가 발견이 되면은 전부 강퇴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공간에서 계속해 가지고 이 정보를 들으면서 밴드에 가입하고자 하시면요, 실명으로 그대로 유지하고 계셔야 돼요. 가끔 어제도 제가 한 분이 이상한 이름으로 지금 바꿔 있고, 지금 몇 분이 영어로 이름을 바꿔놓은 상태로 있는데요. 아직 바꾸지 않으신 분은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꼭 바꿔놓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가끔 이렇게 정리하는 기간이 있는데요. 그때마다 이렇게 이름을 닉으로 바꿔놓으신 분은요, 제가 강퇴시키고 있다고 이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어제 종가매매 종목을 모트렉스로 대응했는데 오늘 시외에, 오늘 장중에는 별로 오르지 않았고요. 시외 여기 보시면은 두 번째 거래, 여기 두 번째 거래 잠깐 보시면요, 4시 20분에 7,050원까지 12만 4천 주 거래됐다가 7,010원, 7,050원, 7,050원이 거의 한 5% 조금 미쳐서 됐는데요. 여기에 못 파는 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오늘 기회를 줬는데 7,050원까지 올라갔는데요. 다시 제자리로 6,820원으로 다시 떨어졌습니다. 모트렉스는 테슬라가 이렇게 한 달 안에 자율주행차를 또 시장에 선보이겠다, 이런 자율주행과 관련해 가지고 테슬라와 관련된 장비 업체입니다. 그래서 자율주행도 관련해 가지고 상승할 수 있고요. 미국 전기차 업체 테슬라가 한 달 안에 완전 자율주행차를 선보일 거라고 이렇게 밝히면서 국내 자율주행 관련한 시장에 좀 변동성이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근데 테슬라가 이번 발표하면서 신뢰성 문제가 조금 있는 바람에 이 테슬라와 관련된 이 전기 자동차와 관련된 종목들이 크게 상승은 못하고 있지만 오늘도 그렇고 어제도 그렇고요. 전반적인 시장 상황은 한마디로 이런 자동차 관련주가 시장을 거의 지금 주도하고 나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더미동이라든가 또 모트렉스, 또 팅크웨어 이런 장비업체, 자율주행 차량에 탑재되는 장비에 관련된 업체들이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는데요. 이 모트렉스 같은 경우에는 잠깐만 봅시다.
보시는 것 같이요. 모트렉스 오늘도 조정이 나왔죠. 그런데 아주 그 조정폭이 좋았습니다. 이 투자 주의 종목으로 지금 걸려 있어서 많이 올라가지 못하고 있지만요. 연 이틀째 이렇게 조정으로 나와 있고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지금 매수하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보여드린 이런 그 시외 단일가 거래도 굉장히 좋은 흐름이 있었어요. 230원까지 올라가는 이런 그 흐름인데 내일까지 이 추세가 계속해 가지고 상승 모드로 갈 수 있도록 이렇게 좀 기원을 해보고요. 아주 좋은 소식은 여기서 보이시는 것 같죠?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매수하고 있는 모트렉스다. 그래서 이 모트렉스 분봉 매수 라인 보시면요. 오늘 아침에 조금 이렇게 살짝 상승할 때 이때 또 매도하신 분이 있고요. 뭐 당연히 이런 모트렉스 같은 종목들은 더 떨어진다 그러면 추가 매수를 더 해주시는 게 이런 그 좋은 성공 투자로 갈 수 있는 길입니다. 떨어졌을 때 겁을 먹고 사지 못한다 이러면은 이 주식하는데 굉장히 피곤합니다. 그러니까 1차적으로 여기 그 상승하는 구간에서 못 파신 분들은요, 이렇게 쭉 매도세가 나올 때 조금 더 추가적으로 사줄 수 있는 이러한 그 순발력이 굉장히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자율주행과 관련해 가지고 이런 그 자동차 관련해서 상승하는 이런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는 지금 우리 시장에서 또 우리 오늘 대응했던 종목 잠깐 보도록 할게요. 오늘 하루 종일 칩스앤미디어로 우리가 대응했습니다. 이 칩스앤미디어는 종가매매 1, 2용으로 해서 이미 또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 오늘 하루 종일 아침 시초가 또 불끈봉 핫이슈 종가매매까지 세 번에 걸쳐서 전체적으로 시장에 이런 그 우리 칩스앤미디어를 대응해 가지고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잠깐 오늘 칩스앤미디어의 흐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칩스앤미디어 잠깐 보시면요. 아침에 이 구간에서 수익을 한번 내고 나왔고요. 여기서도 수익을 못 내신 분들은 1시 반에 피크를 칠 때 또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는 기회가 있고요. 몇 번에 걸쳐서 이렇게 매수 타임을 줬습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에 이렇게 매수하신 분들은요, 칩스앤미디어 의 흐름이 13,600원 아주 좋은 흐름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요. 반도체용 이러한 그 기업입니다. 반도체 기업인데 칩스앤미디어는 반도체 업계에 비디오 IP 공급하는 이러한 그 회사인데요.
아주 흐름이 괜찮습니다. 지금 현재 반도체와 관련해 가지고도 오늘 삼성전자 보시는 것과 같이요. 흐름 괜찮습니다. 칩스앤미디어 같은 이런 종목들은요, 삼성 반도체 흐름을 따라가면서 같이 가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비슷하지 않습니까? 아침에 이렇게 살짝 올라가다가 칩스앤미디어는 1시쯤에 살짝 올라갔는데요. 이 오늘 하루 종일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이 흐름이 그렇게 뭐 나쁘지 않았습니다. 전반적으로 지금 59,000원으로 끝났지만 60,000원 선을 뚫고 올라갈 기세로 지금 현재 외국인들의 그 매수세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다. 여기 외국인의 이런 그 흐름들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우리 전반적으로 시장에서는 이렇게 칩스앤미디어 또 모트렉스 갖고 수익을 내일까지 가져가면서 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모트렉스하고 칩스앤미디어 가져가시는 분들은요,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가져가시면 내일쯤 수익 실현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것 같이 트럼프 대통령의 이런 퇴원 소식, 이런 소식들이 우리 시장에도 영향을 미쳤죠. 당연히 뉴욕 시장도 퇴원 소식하고 추가 부양책 이런 기대감 때문에 상승폭을 키웠는데요. 우리 오늘 코스피가 또 코스닥이 많이 중간에 빠지고 장 마감 무렵에 오후에 굉장히 하락을 많이 했다가 다시 이렇게 상승 무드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나마 마이너스로 파란불로 마감을 할 줄 알았는데 코스닥도 코스피도 전부 양봉 마감으로 아주 좋은 흐름으로 끝났는데요. 이 퇴원, 트럼프의 이 퇴원 소식이 이런 그 상승을 가져왔고요. 또 추가 부양책, 뉴욕의 추가 부양책 이런 것들이 결국은 5거래일 동안 연속 상승을 보이고 있는 이러한 그 코스닥도 같이 오늘 동반 상승을 할 수 있었던 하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우리 오늘 대응했던 카톡 보면서 우리 불끈봉 제자분들이 어떤 종목에서 어떻게 수익을 내고 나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빨간 양봉으로 나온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나온 날인데요. 그럼에도 조금 이 대응하기에 굉장히 쉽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칩스앤미디어하고 모트렉스 갖고 오늘 수익을 냈는데요. 아침에 제가 칩스앤미디어 8시 47분에 이렇게 추천드렸고요. 캠시스 갖고 1.7% 수익 냈습니다. 어제 종가매매 종목 아침에 살짝 반등을 할 때 9시에 모트렉스 2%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모트렉스 어느 부분에서 수익 냈는지 잠깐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이 부분에서 수익을 낸 겁니다.
여기서 살짝 6,890원 올라갈 때까지 오늘 시외에서 7,050원까지 올랐던 모트렉스, 내일도 좋은 흐름으로 아직까지 수익 실현 못하신 분들은요, 좋은 흐름으로 내일 수익 실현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웰크론도 1.5% 익절하고 나왔고요. 불끈봉 핫이슈는 오늘 방송을 하지 않았고요. 제가 아침에 카톡으로 보내드렸습니다. 불끈봉 핫이슈 추천 종목은 칩스앤미디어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칩스앤미디어는 아침 시초가로도 말씀드렸고 또 종가에도 우리가 대응했습니다. 그리고 모트렉스 종가매매 종목 1.2% 익절했고요. 칩스앤미디어 1.5%입니다. 핫이슈 계속해서 칩스앤미디어는 흐름이 좋았습니다, 오늘. 그리고 칩스앤미디어 0.87%, 칩스앤미디어 2%, 그리고요, 여기 보세요. 시초가에도 칩스앤미디어, 핫이슈도 칩스앤미디어, 종가매매도 칩스앤미디어로 오늘 다 수익을 칩스앤미디어로 냈습니다. 2% 수익 냈고요. 1.2% 수익 냈습니다. 그리고 2% 수익 냈고요. 칩스앤미디어 2.7%, 그리고 칩스앤미디어 2.8%, 칩스앤미디어 2%, 또 칩스앤미디어 2% 종가매매 1, 2용으로 해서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 종가매매 칩스앤미디어로 12시 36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12시 36분 이후에 한번 보세요. 여기서 제가 추천을 드렸던 데인데요. 12시 36분이니까 여기죠. 여기서 살짝 상승하고 바로 수익 실현. 1시 30분에 이같이 칩스앤미디어 수익 실현하고 나온 거예요. 아주 좋은 흐름이죠. 그리고 보세요. 칩스앤미디어 1.99%, 그리고 이 모트렉스 단일가입니다. 시외 단일호가에 보시면은 7,050원까지 찍었던 그 순간 제가 캡처해 가지고 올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좋은 흐름으로 오늘 우리에게 모트렉스와 또 칩스앤미디어를 가지고 수익을 내고 나올 수가 있었고요. 오늘 시장 전반적인 상황에 상한가가 나온 종목이 5종목이 나왔는데요. 이수화학이 상한가 나왔습니다. 3분기에 호실적을 기록해 가지고 이런 그 이수화학, 전고체 배터리 원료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이 이수화학 이런 흐름으로 오늘 갑작스럽게 상한가 빵 치고 올라왔는데요. 이수화학 흐름 굉장히 좋고요. 한창산업 같은 경우에는 카이스트하고 관련해 가지고 한창산업이 아연과 브롬 레독스 흐름이 전지 개발하는 이러한 그 흐름, 또 전해액 상품화를 추진한다는 사실이 부각되면서 이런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지난 8월 말에도 강세를 한번 보인 이후에 지금 또 10월 초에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창산업, 전해액과 관련한 이런 상품 추진화 소식 때문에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에스와이 같은 경우에는 클린룸 패널 개발했다는 이러한 그 개발 소식 때문에 올라가는데요. 에스와이 평상시에는 뭐 그렇게 올라가는 종목이 아닌데 오늘 상당히 흐름이 좋습니다. 그리고 나인테크, 테슬라에 납품한다는 이러한 그 기대감과 함께 오늘 상한가까지 쳤는데요. 나인테크가 지금 시장에서 가장 부각이 되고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 거래가 4,100억 정도 터졌거든요. 4,100억 정도. 아주 오랜만에 아주 좋은 흐름이고요. 그동안 며칠 동안 흐름이 아주 좋습니다. 나인테크, 테슬라 납품 확대 기대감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전반적인 시장 상황에서 아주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료가 아직 나오진 않았는데요. TCC 스틸이 오늘 이렇게 상한가 근접해 가지고 올라가는 이런 아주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고요. 나라 엠앤디도 나인테크와 같이 전기 배터리 시장 1위 소식, LG화학이 1위를 했다는 이런 소식 때문에 26.85%로 이렇게 크게 올라가는 나라 엠앤디입니다. LG화학과 관련이 있고요. 또 엑세스바이오, 우리들 제약, 제가 엑세스바이오 우리들 제약과 관련한 한의상 회장의 이 사람에 관련된 책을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요. 이 엑세스바이오가 코로나19 진단키트 관련해 가지고 호주하고 진단업체하고 파트너십을 체결했다는 이런 소식 때문에 엑세스바이오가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공교롭게 한의상 회장 이런 제가 책을 갖다가 잠깐 추석역에 추천드렸잖아요. 제가 추석 요 휴가 때 이 한의상 회장의 우리들 제약하고 엑세스바이오에 관련된 이 책을 읽었는데 갑작스럽게 엑세스바이오하고 우리들 제약이, 어제 우리들 제약이 한참 뛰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은 또 엑세스바이오까지 이렇게 상승을 많이 했습니다. 우리들 제약도 한번 잠깐 볼까요? 흐름을 제가 찾아놓지 않아가지고 잠깐 우리들 제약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세요. 같이 우리들 제약하고 이 엑세스바이오하고 한의상 회장하고 관련이 있는데 바로 호주 진단업체하고 이런 파트너십 체결을 했다는 이런 소식 때문에 쭉 올라갔고요. 메디콕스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메디콕스 같은 경우에 코로나19 치료제 수출, 이 메디콕스가 그렇다는 게 아니고 이 메디콕스의 자회사에서 이런 그 코로나19 치료제 수출로 오늘 강세를 보이는데요. 연일 강세를 보이던 업체입니다. 내일은 지금 현재 제가 지금 추천을 확실하게 드리기가 좀 그렇습니다. 전반적으로는 아직까지도 자동차 관련한 이러한 자동차 협력업체들, 부품업체, 장비업체들이 아직도 강세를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도 눌림목이 나오는 자동차 업체의 종목 중에서 같이 우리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불끈봉 핫이슈 시간에 9시 반 전후로 유튜브 방송으로 드리는 불끈봉 핫이슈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릴 테니까요. 이게 무료로 드리는 겁니다. 제 유튜브 방송을 보시는 분은요, 그 9시 반 전후로 해서 유튜브 방송이 나옵니다. 제가 핫이슈로 추천을 드리는데요. 오늘은 핫이슈로 칩스앤미디어를 추천했고요. 이 칩스앤미디어를 갖고 오늘 핫이슈도 성공적으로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옵니다. 우리는 단타 위주로 하기 때문에 목표가가 매도가 2에서 3%를 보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겨우 2에서 3% 보려고 주식하느냐, 우리는 그런 그 기법으로 하는 거니까요. 혹시 스윙을 하고 나는 20%, 30%의 수익을 내겠다 그러면은 제가 하는 이 공부 방법과는 다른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짧게 짧게 대응하면서 2에서 3%에 여러분들이 도전해서 수익을 내고자 하면 거의 뭐 매일같이 2에서 3%는 수익을 낼 수 있는 아주 성공 투자 방법입니다. 좋은 성공 투자 방법이에요. 지금 저녁 8시 33분이고요. 오늘 잠깐 뉴스 마지막으로 듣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본과의 관계가 조금 좋아질 것 같아서 이 뉴스를 잠깐 좀 들려드리도록 하고 마치겠습니다.
모레부터 단기 출장 등을 이유로 일본을 방문하는 한국 기업인들은 별도 격리 없이 추가 방역 절차만 지키면 경제활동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한일 양국이 오늘 일본 기업 취업 내정자를 포함한 한일 기업인 특별 입국 절차에 합의한 데 따른 것입니다. 단 양국 간 비자 면제 조치는 여전히 중단 상태인 만큼 해당 제도를 이용하려는 기업인은 먼저 일본 초청 기업이 작성한 서약서와 일본 내 활동 계획서 등을 제출하고 비자를 발급받아야 합니다.
아, 네. 아주 좋은 소식이죠. 일본이 우리나라 기업인을 내일 모레 8일부터 격리 면제한다. 싱가포르에 이어가지고 두 번째 이제 단기 출장자들한테 음성 확인서를 제출하면 방역 절차 이런 격리 면제, 아주 좋은 소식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정부하고 일본 정부하고 이런 특별 입국 적용 대상으로 해가지고요, 경제 교류 회복하는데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좋은 뉴스가 이렇게 떴기 때문에 오늘 오후에 우리 장 마치고 나온 뉴스거든요. 그래서 8일부터 일본을 방문하는 우리나라의 기업인은 일정한 방역 절차를 거치면 격리 없이 곧바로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는 이러한 아주 기업인 특별 입국 절차, 아주 비즈니스 패스트 트랙이죠. 그래서 지금까지는 14일간 건강 모니터한 다음에 뭐 일을 하고 그랬는데, 아무래도 이러한 그 소식이 일본과 또 우리나라 이런 경제 협력하고 경제가 다시 재개될 수 있는 아주 청신호이기 때문에요. 이 뉴스를 아주 오늘 그 큰 흐름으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수요일, 이제 수요일, 목요일 이틀 남았습니다. 이번 주. 내일도 성공 투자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하고 같이 연구하고 탐구하고 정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저녁 시간 즐겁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내일 아침에 불끈봉 장전 뉴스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